오너라. 이리 오너라.
잘한다. 들어가거라.
벌써 두 개.
뭐야?
아, 이거 알아, 이거?
아, 좋았어. 얘들아, 오늘 한판 놀면서 우리.
야야야. 꼭 이렇게 나와야 돼?
야야, 뭐 딱지도 있어.
딱지도 있어.
그렇지. 아, 제 마리?
오,
형 잘한다.
형 의외 발견인데.
옛날 사람. 축구선수 기대. 하나, 둘, 오, 셋, 오, 오, 셋, 오, 오. 야, 뭐야?
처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새로운 재능인데?
무조건.
왜?
와봐, 모여봐, 모여봐.
갑자기 앉으니까 이게 뿅 생겨났다.
뭘 준비? 저희가 알아보니까 이번 연도가 토끼띠, 양띠, 돼지띠가 3재. 오. 3재예요. 네. 이번 연도에 다리 부러졌지, 손가락 나갔지, 막 엄청 나갔어요.
어, 얘는 동갑이야?
응.
야, 니들 뭐야? 이마! 야, 이렇게 너무 웃긴다.
진짜 뭐래.
그래서 제 유명한 분을 모셨어요.
뭐 모셨다고?
진짜 스타들만 봤. 성주 연술가님. 와!
실물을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왜?
분들의 사주 관상을 보고 앞으로 좀 어떻게 잘 풀릴 수 있는지 보러 왔습니다. 박성준입니다.
와!
世界的に有名な.
예.
그래. 카메라 잠깐만 꺼주세요. 내 결혼들을 왜 이렇게 다들 궁금해? 내 결혼을 왜 다 궁금해하는 거냐고?
형님. 형 솔직히.
아니, 궁금하긴
그러니까 빨리 앉아, 빨리.
그런 생각이 있으세요?
있습니다. 네.
내년과 후년은 여자에 대한 욕구는 많이 생기지만
네.
여자가 없다. 여자가 없다.
아, 후년까지요? 자, 가만히 좀 있어봐봐, 야, 이제. 야, 좀 가만히 좀 있어봐봐. 이 중요한 순간이야.
그럼 저요?
에녹님은 이제 기본적으로 여자에게 잡혀 살게 태어났어요.
애견남, 애견남.
아유.
가끔 안 되는 것 알고.
연상 만나야 돼, 연하 만나야 돼?
적으로 여자에게 잡혀 살게 태어났어요.
애견남, 애견남.
아유.
가끔 여자에게 반항을 해보지만 안 되는 것 알고.
연상 만나야 돼, 연하 만나야 돼?
나이 50 즈음에 연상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만약에 늦게 결혼하게 되면 자녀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네. 자녀운은 이제 48세부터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아니, 50에 결혼했는데 48세 들어오면 그.
야.
지금 내 나이에 그런 게 어딨니?
맞아. 어디서라도 생기면은 너무 감지덕지한 거지.
그건 아니고. 야, 그건 아니고.
감지덕지지.
나도 앞과 뒤가 있어.
요즘에는
오늘 왜 이렇게 매워요?
네, 그래서 그 뒤에 40대 말에서 50대 뭔가 열릴 때 좋은 여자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좋다.
아, 근데 다음에 저 받고 싶어.
아, そうなん。結婚
몇 개 한번 얘기.
마찬가지로 여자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30 최소님은 여자 사람도 괜찮다. 잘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옆에서 치켜 세워주고 칭찬하고 그러면
아, 이제 수호 주머니에서 돈을 어떻게 뽑아내는지 알 것 같아.
멋있다, 멋있지.
예, 오늘.
오늘 소고기 먹.
호구상. 그럼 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만으로도
올해 초에 보지 않았어?
아니 올해 초에 봤을
여자의 문제에 있어서는
왜 이렇게 오래
아홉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때랑 똑.
하면 다 괜찮은 거잖아, 이게.
다만 여자를 쓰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얘를
써요. 누군가를 만날 수는 있지만 박서진가 남에서 떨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덮어놓고 일하기 위해서 달려가기만 하는 느낌이에요.
네.
견디고 버티다가 졸도하는 스타일. 그래서 몸의 병이 되는 스타일이에요. 태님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청색, 녹색, 빨강.
부럽다.
진짜 이런.
옆에 붙어 있어.
마사야는 어느 멤버하고 좀 잘 맞고 어느 멤버는 조금 잘 안 맞고 그럴까요?
박서진님 그리고 두 분 사이에
까요? 제가 나이. 아, 진짜?
이 빛나야만 하는 태양은 태양이 둘일 수가 없잖아요. 혼자 달리지 말고 좀 같이 달려간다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야야, 마사야, 너 너무 좋다.
왔겠다. 아, 너무 떨리는데?
야야.
야, 그러지 마. 나 너
김준수님은 남자.
쓸데없는
있는 거보다 낫지.
김준수님의
궁금해. 가끔은 승택.
신승태를 도와주면서 내 꿈을 느끼는 것들이 강하고 내가 인정을 받을 때 돈을 떠나서도 내가 마음이 더 움직이니까 다른 사람에게 따뜻함을 전할 수 있는 거니까 어울리는
최고네.
아, 전 제일 궁금한. 키스가 서툴러도 나.
그 노래는
그게 더 중요하지. 그게 진짜
역주행 조금 친구같이 지낼 수 있는.
실제로 친구 비슷해요, 나이가.
저도 무속의 기질이 있어요.
그런 어떤 비슷한 면으로 두 분은 이제 계수라고 하는 옹달샘과 같은 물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에녹님도 이제 눈이 약간 쓸데없이 촉촉히 젖어 있고 끼가 내가 주체하지 못하는 끼를 담고 있다.
맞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그냥 계속 눈이 젖어 있는 거예요.
그래, 잘 맞네. 자, 우리
에너지적으로는 좋은.
박서진님은 눈빛 저렇게 더 자연스럽게 살아가시면
궁금해, 우리 준이.
개꽁.
저 얼굴에 그게 없어.
야, 우리가 지금, 우리 코가 지금, 야.
그때 끝난 사람들이, 안 끝난 사람.
끝난 사람, 야, 끝난 사람.
들어오거든, 50에. 에노크 50에 들어오거든.
들
가시는 거야, 이렇게.
다리 지나셨어. 너무 오랫동안 앉아 계셨어.
근데 좀 배고프지 않아요?
맞아, 너무 사실 배고팠어, 아까부터.
나 고기 사러 갈게. 고기 또?
가자, 내가 가자.
또?
그러면
市場見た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뭐 할 거야?
계란말이 할까요?
Let's go, let's go.
몰라요.
전통시장.
전통시장.
우리 승태는 또 전통시장의 강자야.
왜냐면 이제 우리 한국의 그 전통시장 전국에 1년 6개월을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강해.
고맙습니다. 전통시장 오잖아. 그러면 어머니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우리 이거 하나씩 사서 입어볼까?
우리 저거. 레드. 레드야. 오케이.
준이네?
너 이게 옐로우잖아, 옐로우. 옐로우 귀엽다.
옐로우 한번 입어보는 거 어때?
남잔 핑크지.
에노크 형은 何色着ますか?
에녹 형은 녹색 입어야지, 녹색. 에녹 형. 에녹. 에녹.
아, 에녹에서 녹색.
시장은 우리가 접수한다.
아, 그렇게 가야 돼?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자, 갑시다.
감사합니다.
이게 뭔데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걸로 이렇게 줄 수가 있어.
타이야키 일본에도 있었네요.
우와.
형, 붕어빵이 너무
맛있어.
아, 야, 이거 삶아 먹어도.
많이.
서비스
와! 박스! 아, 엄마. 맛있어? 술빵 먹어봐, 마사야. 술빵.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박서진 전화 왔네. 우리 왜 빨리 안 오냐고 전화. 야, 영상통화야, 어떡해?
끊어, 끊어, 끊어.
아니, 왜 안 와요?
아, 진짜 살 게 너무 많아.
우리 진짜 너네들 먹이려고 우리가 지금 얼마나 고생하니.
야, 진짜 힘든 거야.
야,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우리는 너네 생각에 우리는 먹지도 못하고.
그래, 우리 먹지 못하고 그냥 가고 있다, 야.
잠깐만, 주인.
어, 끊어.
안녕.
끊어.
안녕.
아, 배고파.
야, 먹고 있으면 어떻게 마사야?
Let's go!
이렇게 많이 사, 이렇게 많이?
갑자기 마사요.
형.
사랑과 낭만의 춤을 shake and shake and 신나는 스윙 댄스 모두 다 함께 스윙 댄스. 자, 스윙 스윙 리듬에 맞춰 swing time swing time.